김현종 전 통상교섭본부장이 트럼프 행정부 고위 당국자들과 전격 회동했습니다. 이 후보의 메시지를 들고 미국 측과 사전에 정책에 대한 생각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.
대화는 잘 됐고 어, 서로 간의 그 이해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.
김 전 본부장은 먼저 현재 진행 중인 통상협상 문제에 대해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. 또 미국의 동맹국이자 에프티에이 체결국으로서 자동차 부품 관세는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.
무역 흑자가 약 육십칠 퍼센트가 자동차하고 자동차 부품이 나오기 때문에 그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을 했고,
특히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 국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이 후보의 입장도 전달했습니다.
이재명 대표께서 그 특히 그 이제 뭐 여러 가지 언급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니까 한미일 어, 협력은 이것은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.
김 전 본부장은 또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과 접촉하는 과정에서 한국과 긴밀히 협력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. 대선을 앞두고 후보 측 핵심 인사가 미국 고위 당국자와 면담한 건 이례적인 일로 평가됩니다.
어, 굉장히 발빠르게 잘 움직였다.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좋았다라는 판단이 들고, 어, 그리고 미국 측 백악관 고위 관계자가 만나줬다는 부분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거 중요해요. 아무나 만나주지 않습니다. 예.
그렇죠. 지금, 네, 아니요.
지금 아, 네. 미국하고 영국하고 지금 무역 협상 타결됐다고 발- 발표가 났잖아요.
됐죠. 예.
그만큼 근데 미- 미국도 서서히 작전 전술 자체를 조금 더 유하게 가고 있고
음,
음.
협상을 타결하는 쪽에 무게를 좀 두는 것 같아 보여요.
음.
그런 입장에서 이 김현종 보좌 외보 외교안보 보좌관 이렇게 가셨는데 저는 짚어야 될 게 이 김현종이라는 분은 민주당 사람이고 이재명 사람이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소중한 자원이지 않습니까?
네.
네,
저는 이 민주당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주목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. 어, 미, 민주당의 공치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의 어떤 어떤 공치사를 바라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자원을 끌어다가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겠다 이런 모습에 국민들께서 주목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
네, 어,
맨날 저기 성조기 들고 오더만 실제 미국과 가깝고 외교하는 것은 민주당이죠. 집회 갈 때마다 뭐 성조기로 온몸을 둘러가지고 미국과 뭔가 뭐 저희 민주당은 무슨 반민이 뭐니 뭐
예.
네, 네,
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정말 실리 외교를 하고 미국과 진중한 대화를 나누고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은 민주당 지금 인사들이 더 유능한 것을 한번 보여주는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
네.
대단한 것 같아요.
아이고, 저는 얼마 전에 강냉이 먹는 모습이 굉장히 <laughs> 인상적이었는데.
<laughs> 그, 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? 강냉이 과자죠?
네.
과자, 과자.
아, 그렇죠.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네, 본 것 같았는데 미국까지 가서 이렇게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.
<laughs> 맛있게 드시던데. 예. 예.
자주 나가시는 것 같고 또 다녀오실 때마다 얻는 정보들을 또 후보께, 어, 아주 세세하고 정확하게 보고를 하시고 계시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.
중요합니다. 예. 음.
한덕수와 김문수의 그 대화를 우리가 생중계로 봤잖아요.
네.
네.
그걸 보면서 야, 한덕수가 나가서 교섭했던 것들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?
저 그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뭘 했을까?
그러니까 그 마늘 협상 그런 말도 안
마늘 파동.
예.
네.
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지금까지 했던 거 한번 다 들여다보고 싶을 정도예요.
음.
저, 저렇게 했습니까?
음.
협상 잘할 수, 못했을 것 같아요.
아, 전혀 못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두 사람의 큰 차이는 뭐냐면 어, 김현종 전 통상교섭본부장의 협상의 방식은 그 실용에 가까워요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어떠한 그 나라의 이득이 올 것인가를 주로 이제 협상의 방향으로 설정을 한 거고, 한덕수의 마늘파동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어떻게 하면 뜰 것인가에 집중을 했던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저런 뭐 이면계약, 이중계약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죠.
맞습니다.